네, 안녕하세요. 예예파파의 키노트 강좌 십 강 애니메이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부터는 참고 예제 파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유튜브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다운받으시고 참고하여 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맥 오에스 모하비의 키노트 팔 점 삼 버전으로 제작되었으며 버전마다 실행이 안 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 애니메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빌드인만 사용하여 단계별 자동 애니메이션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첫 실행 후 애니메이션이 이어 나타나는 설정입니다. 먼저 애니메이션 효과를 설정한 상태에서 첫 번째를 제외한 나머지 효과를 선택합니다. 선택 후 일 번 빌드 칸 안으로 드래그하여 넣습니다. 그럼 칸이 띄어지지 않고 선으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상태로 애니메이션을 보실까요? 이렇게 선으로 구분되어 있으면 한 번 클릭으로 빌드가 순차 실행이 됩니다. 시작에는 빌드 일 다음에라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클릭 시 진행, 순차 자동 진행이었다면 애니메이션이 함께 나타나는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빌드를 선택한 상태에서 시작 설정으로 갑니다. 클릭을 하면 세 개의 항목이 나타나는데 앞서 배운 클릭할 때와 빌드 일 다음이 있습니다. 그럼 빌드 일과 함께를 선택합니다. 빌드 순서 칸이 바뀐 것을 보게 됩니다. 선 분리 없이 한 칸으로 합쳐진 빌드는 동시 재생을 합니다. 한 번에 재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도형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의를 계속 들으셨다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먼저 도형을 만든 뒤 이미지를 불러 그 위에 둡니다. 텍스트를 배치합니다. 원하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설정합니다. 중앙 아이콘을 크기 조절 효과를 넣었습니다. 저는 좌우 텍스트를 안으로 이동으로 설정하였습니다. 안쪽으로 이동 시 방향 설정도 가능합니다. 완성이 되었습니다. 대상체별로 효과를 넣을 수 있지만 그룹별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텍스트와 이미지를 각각 그룹에 묶어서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.
그룹은 대상체가 많거나 복잡한 상황일 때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. 별 차이 없어 보이죠? 이번 시간에는 빌드인과 순차적 애니메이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내용들을 댓글로 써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